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들레 버스를 그리고 쓴 어인선이라고 합니다. 그림 그리고 싶다는 꿈은 어렸을 때부터 계속 꿔오긴 했는데 초등학교 때 그냥 막연하게 그림책에 들어가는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는 있었어요. 미술을 전공하고 계속 작업을 하다 보니 결국은 이렇게 그림책을 그리는 작가가 되어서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사실 아직도 실감이 엄청 크게 와닿지는 않아요. 그냥 봄에 다시 민들레를 보게 되었을 때 그때서야 아 맞아, 민들레 버스가 이렇게 같이 달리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네, 아직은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그래요. 민들레 꽃에 바퀴가 달려서 우리의 일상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행복이라는 홀씨를 선물한다는 이야기예요. 처음 시작은 골목 안쪽에 작은 병정들이 꽃잎을 이렇게 한 장 한 장 닦아주기도 하고 버스를 만들어서 출발시킬 준비를 해요. 노랗게 봄을 알리면서 출발한 버스가 골목길을 벗어나고 나면은 새하얀 홀씨들을 가득 싣게 돼요. 그렇게 달려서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우리와 가장 가까운 일상이에요. 학교를 가서 운동장을 돌기도 하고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소리를 따라서 그 안으로 이렇게 홀씨를 보내기도 하고요. 사람들이 많은 북적거리는 거리로 나가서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씨앗을 주기도 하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모두에게 씨앗을 선물해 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는 꽃들이 좀 당연하게 있어야 할 자연으로 달려가요. 나무도 만나고 작은 잎도 보고 풀도 보고 열매도 보면서 그 친구들한테도 자기의 씨앗을 다 선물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쉬지 않고 열심히 달리다가 가장 마지막에는 어둡고 캄캄한 터널을 만나게 되는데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곳이라서 좀 무서울 법도 한데 이렇게 달려 들어가서 그곳에 자기의 남은 모든 씨앗을 다 뿌려주게 돼요. 그러고 나면은 민들레 버스에게는 아무것도 남지 않고 바퀴도 바스라지고 꽃 밑둥도 사라지게 되고 해서 여기서 막 쓸쓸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민들레 버스가 주고 온 씨앗 그 많은 곳들에서 다시 봄이 오면 꽃이 피고 다시 민들레 버스가 출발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laughs> 일상에서 만나게 되는 작은 행복한 순간들을 알려주고 싶었어요. 민들레라는 꽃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피어나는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냥 길가에 담벼락 사이에서 피어나기도 하고 그런 걸 보면은 어떻게 이런 데서도 자라났지 하는 생각이 들면서 작고 보드랍고 귀여운 행복을 마주쳤다는 그런 기분이 들거든요. 그런 작은 행복한 순간을 같이 공유하고 싶었고 민들레 홀씨가 퍼져나가는 모양이랑 다시 계속 반복돼서 시작이 된다는 그런 순환이라는 과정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처음에는 터널 앞에 있는 민들레꽃 한 송이에서 시작이 됐는데 여기 이렇게 바퀴를 달아주고 터널로 들어가는 길을 연결하고 나니까 민들레 버스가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 이렇게 터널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 안에는 뭐가 있지 상상을 했는데 약간 좀 어두운 공간이라서 그런지 좀 부정적인 생각만 좀 들더라고요. 이 터널 안에 뭐가 있던 그게 만나게 되는 상황이 어떤 것이던 그걸 제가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은 그게 좋지 못한 거라고 단정을 짓는 것 같아서 이 안에서 이야기를 시작하기가 조금 어려웠어요. 그래서 터널은 좀 뒤로 두고 제가 제일 먼저 만나게 되는 일상이 뭐가 있을까? 거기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난 후에는 좀 콘티가 빨리 나온 편이에요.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한 장에 생각나는 대로 그리기 시작했어요. 처음 시작은 똑같이 골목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달려나가는 내용이었고요. 한 장씩 콘티를 따로 한번 그려보고 난 후에는 책을 넘기는 느낌도 봐야 되고 스토리가 진행하는 방식을 전체적으로 보고 싶어서 이렇게 책 형태로 더미북을 만들어서 진행을 해봤어요. 그 다음에는 처음에는 표지도 없었어요. 그냥 글자만 이렇게 좀 홀씨 떠다니듯이 민들레 버스 이렇게 적어놨었고 지금 나온 책이랑 콘티 느낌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책을 얹었을 때 질감이나 느낌 같은 것도 같이 표현을 적어두기도 했어요. 여긴 색 포인트를 줘야 한다. 이 세 가지 느낌의 면 중에 어떤 거를 쓸지도 이렇게 시도를 해봤고 색이 들어가는 부분만 거의 그냥 처음에는 표시를 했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칠했을 때는 이런 느낌이 들 것이다. 이 질감 중에는 이 부분을 사용하고 싶다를 체크하면서 그렸어요.
색을 입힌 걸 보고 싶어서 조금 더 작은 사이즈에 부담 안 가는 사이즈로 프린트를 해서 이렇게 두 번째로 만들었던 더미북이에요. 여기는 텍스트도 다 올라가 있어요. 지금이랑 좀 많이 수정이 돼가지고 <laughs> 없어진 글도 많고요. 그리고 이게 가장 마지막으로 만들었던 더미북이에요. 요거는 제가 직접 손으로 만든 거라 중간에 많이 펼쳐봐서 좀 많이 찢어지기도 해서 되게 테이프로 많이 수정을 해놨어요. 이게 손으로 만들고 직접 프린트한 거 외에는 지금 출간된 책이랑 원화는 똑같은 그림이 실려 있어요. 제가 민들레를 보면서 느꼈던 소소하지만 행복한 감정을 같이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민들레 버스가 한번 지나간 곳은 이전보다는 조금 더 기쁜 모습이고 행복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신 분들도 전보다는 좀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처음에 만들기를 시작했어요. 제가 일상을 좀 주의 깊게 관찰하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것도 제 가장 가까운 일상을 관찰해서 그들에게 선물을 준다, 행복을 준다 이런 의미였어서 다른 시간의 일상을 관찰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모두가 잠든 시간에 일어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가장 구체적이지는 않아요. 민들레 버스, 글 그림 어인선, 봄봄 출판사. 새하얀 씨앗을 가득 채운 민들레 버스가 세상으로 나왔어. 어디로 갈까? 굴러가는 축구공, 점심시간을 알리는 학교종, 즐거운 소리가 흘러나오는 창문들, 길가에 서 있는 가로수, 바쁜 사람들의 발걸음, 빠르게 달리는 바퀴. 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제가 일상을 돌아보며 찾게 된 작은 그런 행복의 순간이라는 민들레를 책을 읽으신 분들도 나중에 봄이 되었을 때 민들레를 보았을 때 같은 감정을 느낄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이 책을 읽고 난 후에는 조금 더 행복해져 있기를 바랍니다.